안녕하세요. JANDI 협업툴의 고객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최예빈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스마트워크 협업툴이 너무 많은데 그중 어떤 거를 선택해야 하는지 도입 과정에서 필요한 사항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언택트 시대의 필수 업무 협업툴 JANDI라고 <laughs> 제가 화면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제가 근무를 하면서 네이버 검색 추이가 보시다시피 1년 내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우상향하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잔디에서 다닌다고 하면은 저희 회사의 잔디라는 협업툴이 뭔지조차 많이 인지를 못하고 계셨는데요. 요즘에는 너무 많은 협업툴이 나와서 오히려 저희 회사가 너무 경쟁이 많은 시장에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걱정을 <laughs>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 그대로 춘추 전국 시대에 돌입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많은 협업툴 중에 얼마나 많은 로고와 회사를 알고 계신가요? 이 로고와 회사를 알고 있는 만큼 내가 협업 툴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인지 자가 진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제 작년에 협업툴 대전이라는 행사에서 설문조사를 진행을 해 보았어요. 그때는 아무래도 카카오톡 같은 개인용 메신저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JANDI 같은 국산 협업툴, 그 다음 이메일, 그 다음에 슬랙, G Suite 같은 외산 협업 툴을 쓰시는다라고 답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협업 툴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는지는 먼저 유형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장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메일을 포함한 groupware형, 그 다음은 JANDI 같은 실시간 채팅형, 세 번째는 프로젝트 관리형, 네 번째는 위키형입니다. 현재는 아무래도 메일을 포함한 groupware형을 많이 선호하세요. 그래서 뭐 구글 워크스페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의 G Suite였던 구글 워크스페이스, 그다음에 라인웍스, 하이웍스, 두레이, 다우오피스 같은 전통적인 groupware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 코로나 이후에 새로운 업무 시장이 형성되면서 현재는 채팅형의 협업 툴을 가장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채팅형 협업 툴이 가장 인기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메일형 협업 툴은 실시간 피드백을 빠르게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 본인이 사용해 보셔서 잘 아실 거예요. 이메일은 쓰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보내고 나서 수신자가 언제 읽을지도 예상이 안 되고 또 수신자가 정리를 해서 나한테 다시 답장이 돌아오기까지 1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채팅형 협업 툴은 아시다시피 빠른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도 댓글을 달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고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지금 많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채팅형 협업 툴만으로는 나는 일을 할 수가 없다. 더 많은 기능이 필요하다. 또는 그렇다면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그룹웨어형은 왜 안 쓰냐 요즘에, 그런 질문이 드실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답변은 높은 수준의 세부 기능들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젊은 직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임원진 분들도 워낙 스마트 디바이스를 사용하시는 게 익숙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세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 협업 툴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은 메일 같은 포함한 groupware형에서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하기보다는 세부적인 버티컬한 업무 협업 툴에서 세부 기능들을 높은 수준으로 제공할 때 훨씬 만족도를 많이 얻으시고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도입을 한다면 채팅형의 협업 툴을 하나 선택하고 그 외에 프로젝트 관리형 또는 위키형은 이제 문서를 작성하는 노션 같은 페이지인데요. 프로젝트 관리형과 위키형까지 선택해서 조립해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많은 협업 툴 중에 도입 시 5가지 고려사항을 제가 가져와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전사가 사용이 가능한가? 두 번째, 도입 후 onboarding 교육을 지원하는가? 세 번째, 지속적인 서비스 업데이트가 가능한가? 네 번째, 검증된 협업 툴인가? 다섯 번째, 글로벌 사용이 가능한가? 입니다. 내가 만약에 도입 담당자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제가 실제 네이버에 이제 검색을 해보았어요. 그랬더니 이런 카페 <laughs> 글들이 나오더라고요. 저희 회사가 20명 정도 근무하는 중소기업인데 대표님이 많이 쓰는 협업 툴 3개 정도를 조사해 보라고 하셔서 제가 글을 씁니다. 혹시 정리된 자료가 있으시다면 저한테 좀 주시겠어요? 또는 사내에서 사용할 프로젝트 관리와 자료 공유를 위한 협업 툴 추천 부탁드려요. 코로나로 인해 갑자기 재택근무와 원격근무가 필요해서 물어봅니다. 와 같이 오히려 우리 회사 직원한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익명의 남들한테 어떤 협업 툴을 써야 되냐라고 <laughs> 많이 질문을 남기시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기보다는 첫 번째, 우리 회사 업무 프로세스와 소통 방식 현황을 담당자가 직접 파악해서 전사에 도입할 수 있는 침투 정도를 높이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처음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능 만점자에게 교과서만 공부했어요 같은 굉장히 뻔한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회사 전사 도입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때 첫 번째는 사용 난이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회사 업무 프로세스를 차근차근 돌아보면은 우리 회사는 협업 툴을 좀 어려운 걸 써도 되는 회사다, 또는 아, 안 된다, 무조건 쉬운 걸 써야 된다 와 같이 판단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동료들이 전체 멤버가 말 그대로 신입사원부터 대표님, 회장님까지 전사가 사용할 수 있는 협업 툴을 후보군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실제로 한번 가입해서 써보세요. 요즘에는 회원가입은 워낙 무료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보면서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지, 또 속도는 괜찮은지, 그다음에 핸드폰에서는, 아이패드에서는, 태블릿에서는 잘 깔리는지 같은 안정성을 테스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회사 비슷한 성공 사례, 그다음에 가격, 특정 기능이 있는지 이런 순서로 검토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laughs> 반대 순서로 검토를 하세요. 제가 고객관리팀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전화 응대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전화가 오면 첫 번째 질문은 화상회의 기능 있나요? 또는 보안 기능 있나요? 또는 파일 캡처를 막을 수 있나요? 와 같은 굉장히 세부적인 특정 기능부터 있는지를 물어보세요. 그 다음이 화상회의가 있대. 그러면 얼마예요? <laughs> 라고 물어보시고, 가격 다음에 비슷한 회사 있나요? 같은 레퍼런스를 물어보시고, 여기까지가 완료가 돼서 의사결정권자를 설득하기 위한 자료를 만드십니다. 자료를 만들고 그 다음에 POC라고 하죠. 도입 테스트를 진행하세요. 근데 막상 도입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너무 안 맞게 서비스가 불안정할 수도 있고, 또는 이건 너무 어렵다. 사실 이제 팀장급 이상이나 임원진까지 쓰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거나, 또는 반대로 우리 회사는 좀 제조회사고 울산, 여수 이런 지방에까지 이런 지사가 있기 때문에 복잡하고 다양한 예외 상황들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데, 이를 단순한 협업 툴에서는 구현할 수 없다와 같이 조금 더 높은 사용 난이도를 요하는 협업 툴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렵게 어렵게 <laughs> 도입 담당자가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와르르 다 이때까지 한 것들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1번 전사 성공 도입이 최우선 목표로 잡고 먼저 사용 난이도를 파악한 다음에 실제 테스트를 진행하고 요거 괜찮다. 예를 들면 뭐 JANDI 괜찮은 것 같다. 그럼 그 다음에 우리 회사와 비슷한 성공 사례가 있는지, 가격은 얼마인지, 특정 기능을 뭐 추가할 수 있는지 또는 뭐 제외시켜 줄 수 있는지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협업 능력 상승에 초점을 둔 세부 기능에서는 이런 거는 다 JANDI에서 제공을 하고 있지만 제 경험담에 의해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는 화상회의 기능, 그다음에 할 일 관리 기능, 그다음에 드라이브 또는 이제 보안적인 측면에서는 문서 자체에 워터마크를 찍거나 모바일에서는 다운로드를 제한하는 기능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부 기능들은 오히려 처음보다는 좀 마지막에 알아보시는 것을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실제 우리 회사에 도입을 할 협업 툴이 추려졌으면은 그 다음에는 onboarding, 교육을 제공하는가를 따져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뭐 아시겠지만 사내 교육 지원 없이 도움말, 사용법을 일일이 읽어가면서 멤버들이 숙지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 작은 회사면 또 상관이 없겠지만 50명, 100명, 1000명, 5000명 이런 회사에서는 정말 빠르게 안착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내 방문 교육을 해당 업체에서 지원하는지 또 직원용 매뉴얼은 있는지와 같은 것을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려요. JANDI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이제 help center 도움말뿐만 아니라 고객 지원팀이 1대1 실시간으로 채팅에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사용자 문의가 발생해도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고요. 사실 저희 팀, 제가 속한 고객관리팀뿐만 아니라 저희는 JCC라고 그래서 외부 홍보대사 분들이 있으세요. 스마트워크 전문가로 구성된 홍보대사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섭외해서 실제 사내 방문이나 온라인 교육도 진행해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해당 업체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협업 툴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셨으면 지속적인 서비스 업데이트가 가능한가? 검증된 협업 툴인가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견 이상, 저희는 중견을 50명에서 300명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50명에서 300명 정도 되는 규모, 또 그 이상 대기업일 경우에는 도입 레퍼런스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많이 요청을 하세요. 아무래도 내부적으로 의사결정권자들이 설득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우리 회사의 규모와 산업에서 비슷한 레퍼런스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래도 JANDI 주요 <laughs> 고객사 목록을 가져왔는데요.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잔디를 사용하고 있고, 또 다른 회사의 협업 툴을 검토하실 때도 대부분 서비스 소개서나 이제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 목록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목록을 꼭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는 앱스토어 <laughs> 사용자 리뷰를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말 그대로 내돈내산, 실제 사용해 본 분들의 맞닥뜨리는 문제나 만족도를 알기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굳이 뭐 어디에 돈 들이거나 아니면은 뭐 사람을 알아보거나 하지 않더라도 내돈내산의 리뷰들이 있기 때문에 해당 협업 툴의 앱스토어 사용자 리뷰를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글로벌 해외 지사가 있다면은 그 해당 지사에서 잔디와 같은 협업 툴에 접속을 해서 사용이 가능한지도 따져보셔야 돼요. 뭐 국내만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사실 해외 지사가 있는데 한 가지 협업 툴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제가 맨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전사 도입이라는 최우선 목표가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해외 지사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전사 도입 목표와 부합하는 협업 툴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과정을 거쳐서 우리 조직에 도입할 협업 툴이 결정되었다면 저는 이와 같은 꿀팁을 시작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기존 업무 프로세스 온라인으로 이사하기, 리더가 먼저 배우고 사용하기, 조직별 레벨에 맞는 협업 툴 교육 진행, 공유의 생활화, 업무의 맥락, 이유, 과정도 메시지에 포함하기. 차근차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존 업무 프로세스를 온라인으로 이상하기는 쉽게 말해서 대화방 세팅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JANDI 화면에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대화방 목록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저는 협업툴 도입은 대화방 구성이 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입을 담당하고 있다면 엑셀 한 페이지로 아래와 같이 대화방 구성을 정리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업무에 필요한 대화방 목록을 쭉 나열해 보기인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의 조직도를 그대로 옮기거나 아니면 단톡방이나 네이통 같은 개인용 메신저를 쓰고 계시다면 그걸 그냥 이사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채팅형인지 게시판형인지, 세 번째는 공개방인지 비공개방인지, 네 번째는 어떤 멤버를 초대할지를 결정하시면 돼요. 실제 사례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대화방 정리 사례인데요. 부서별로 분류를 하신 분도 있고, 또 경영지원, 경영지원 안에서도 업무 자료, 구매 요청, 채용과 같이 상세 업무별로 분류하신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가락시장점, 강남점, 강동점 같이 매장별로 대화방을 분류하신 경우도 있고, 업무 프로세스 우선순위별로 분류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나열해 보시고요. 나열해 본 다음에는 이 방을 JANDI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인 채팅형과 이제 게시판형이 있어요. 아까 앞서서는 잔디는 전체적으로는 채팅형 협업 툴로 분류를 하긴 했지만 노션 같은 그런 게시판 피드형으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화방의 모양을 어떻게 결정할지, 그다음에 공개방으로 할지 비공개방으로 할지를 선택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엑셀 한 바닥으로 제가 정리를 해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토픽 이름, 채팅 종류, 공개 여부, 어떤 사람이 초대될 것인지와 같이 한 바닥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더가 먼저 배우고 사용하기 팁입니다. 쉽게 말해서 중간 관리자 또는 임원진 분들이 먼저 솔선수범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려요. 댓글로 피드백 답장 주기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메일이나 개인용 메신저로 회귀하지 마시고 <laughs> 우리가 협업 툴을 쓰기로 결정을 했다면은 그 협업툴 대화창 안에서 꼭 댓글로 피드백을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다음에는 멤버들이 대화방에서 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무래도 귀여운 이모티콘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긍정적인 리액션 이모티콘을 날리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제가 캔디 토픽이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필수 확인용, 약간 꼭 들어와야 되는 사탕 같은 토픽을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식을 항상 맛집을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못 가본 맛집을 가고 싶기 때문에 회식 장소 투표를 대화방에서 진행을 하거나, 또는 최근에 추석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명절 선물을 고를 수 있는 링크를 무조건 공지사항 대화방에서 들어가야만 볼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꼭 이런 캔디 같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대화방에 들어가기 때문에 협업 툴을 도입하실 때 이용하시면 꿀팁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댓글로 피드백을 주고받는 거는 그냥 예시로 화면을 가져와 보았고요. 앞에 일부 세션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 시대에는 의견을 정리할 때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후 조직별로 레벨에 맞는 협업툴 교육 진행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처음 사용하는 사람, 익숙한 사람 또는 비즈니스 조직, 개발 조직과 같이 분류를 해서 초급, 고급반으로 2회 정도 참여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사내 방문이나 온라인도 전혀 무방합니다. 대신 2회 정도, 초급반, <laughs> 고급반 2회 정도는 꼭 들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공유의 생활화는 워낙 다양한 케이스가 있겠지만 저희 토스랩 잔디팀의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주간 브리핑, 그 다음에 월간 타운 홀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팀에도 본사에 정보들을 많이 주기 위해서는 화상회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무 평가의 경우에는 협업 프로젝트 단위, 왜냐하면은 프로젝트 단위별로 대화방이 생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대화방 안에서 돌아가는 내용을 기준으로 가지고 업무 평가를 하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8 to 8으로 8시에 출근하고 8시간 근무한다 라는 시차 출퇴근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철저하게 공과 사 연락 채널을 분리한다면은 좀 더 딥한 내용들도 분명히 직원분들이 스스로 알아서 업무용 협업 툴에 대화를 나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커피라는 저희 고객사분들도 매일매일 그날 완료한 일을 업무 일지로 공유한다는 사례가 있어서 가져와 보았어요. 마지막으로 업무의 맥락, 이유, 과정도 메시지에 포함하기라고 꿀팁 마지막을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는 제가 찾아보니까 너무너무 많은 기사들에서 Z세대와 일을 하려면은 Z세대가 업무에서 추구하는 가치가 돈보다는 성취감이기 때문에 너가 일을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앞뒤로 문맥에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 이러한 이유로 A보다는 B의 방향으로 진행해 주세요 와 같은 굉장히 친절한 <laughs> 업무의 맥락과 이유를 메시지에 담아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실제 코로나 이후에 신규 입사자분이 있으셨는데요. 협업 툴에서 업무의 맥락을 포함하지 않은 메시지를 보내셔서 저희 기존 <laughs> 멤버들과 약간 글씨도 뉘앙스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뉘앙스 때문에 좀 불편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입사하고 OJT 이후에 잔디에서는 업무의 이유와 피드백도 조금 정리를 좀 더 친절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거기에 수긍을 하시고 요즘에는 굉장히 저희와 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OJT 교육을 통해서도 업무의 맥락과 이유를 포함한 친절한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실제 스마트워크 활용 사례를 한번 같이 나눠볼까요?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전자결제 알림입니다. 잔디에서 기본적으로 전자결제 기능을 제공하진 않아요. 대신에 기존에 쓰고 있는 전자결제 프로그램들이 있으시다면 이를 연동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특히 KT 비즈메카 EG 같은 경우에는 기본 환경 설정에서 연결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전자결제는 가장 대표적인 연동 서비스의 사례로 가져온 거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잔디에 연동해서 업무 허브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환율 알림, 그다음에 날씨봇, 그다음에 번역봇, 뉴스봇, 그다음에 유튜브 알림, 페북 알림, RSS 구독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잔디가 아니더라도 이런 협업 툴을 쓰신다면은 외부 서비스와 업무에 사용하시는 툴들을 하나로 모아서 알림을 받는 허브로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방법은 저희 JANDI 같은 경우에는 대화방 우측 상단에 플러그 모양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그 플러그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잔디에서는 현재 캘린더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진 않습니다. 대신 구글 캘린더를 저희는 연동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캘린더를 연결해서 멤버들의 일정을 공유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의 고급 활용 사례는 휴가 신청 알림입니다. 휴가 신청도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다 받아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측 상단에 플러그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연결을 하시면은 간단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멤버들하고 일을 한다면은 번역봇 연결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구글과 네이버 파파고 두 가지가 제일 대표적인 번역 기능이잖아요. 그런 번역 프로그래밍을 연결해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휴가 신청 알림뿐만 아니라 휴가를 조회할 수 있는 봇도 저희는 연결해 놓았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협업 툴의 트렌드와 활용법은 저희 JANDI 블로그에서 항상 소개하고 있고요. 오늘 웨비나에 참석하신 분들은 다양한 협업 툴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지, 그다음에 어떻게 도입할지, 어떻게 활용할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협업툴 회사에서 5년 이상 근무하면서 느낀 바들을 말씀드렸으니까 이를 우리 회사, 우리 조직에 적용해서 제일 최선의 협업 툴을 도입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